안녕하세요. 정보의 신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보신 게 언제이신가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올해 한 번도 극장에 안 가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관람객이 급격하게 감소하며 영화관의 폐점이 이어지는 가운데 관련 업계가 본격적인 구조조정에 들어가며 인원 감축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한국 영화 산업의 엔진이 꺼져버렸다는 자조적인 목소리와 함께 하나의 문화산업이 붕괴되어 버리는 현장을 맞이하고 있는 것인데, 그래서 오늘은 벼랑 끝에 선 국내 영화관과 영화산업의 추락은 이제 시작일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영화관에 관람객이 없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볼만한 영화가 없어서인데요. 실제 순 제작비가 30억 원 이상 들어가는 상업 영화 기준 한국 영화의 연간 개봉 편수는 2024년에는 37편이었지만 올해는 30편 미만으로 줄어들었고 내년에는 20편 내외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사실 한국 영화의 흥행이 부진하며 제작이 위축된 건 코로나 시기부터였지만 코로나 시기 제작이 완료된 이후 개봉을 늦췄던 영화들이 2023년과 24년에 개봉하며 어느 정도 극장을 찾았지만 이제 좋은 영화는 극장에 걸린다는 인식 자체가 무너지며 아예 한국 영화에 대한 투자가 멈춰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냉정히 말해 눈높이가 높아진 관객들에게 기존의 신파적인 소재나 조폭 때려잡는 액션 같은 영화의 공식으로는 관객들을 불러올 수 없는 현실 속에 젊은 관객들의 바뀌어버린 소비 패턴도 눈에 띕니다. 영화관을 찾는 일이 더 이상 일상이 아닌 상황에서 본인이 좋아하는 검증된 일본 애니메이션만을 찾는 젊은 층이 증가하는 모습인 건데요. 그래서 올해 극장 흥행작을 보면 일본 애니메이션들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팬덤을 바탕으로 한 일본 애니의 흥행은 이미 작년 2024년 더 퍼스트 슬램덩크가 490만 명을 돌파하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관객층으로 확장되었고 2023년 스즈메의 문단속은 당시 일본 애니메이션 최초로 500만 관객을 돌파했었습니다. 여기에 높은 충성도에 기인한 굿즈 구매와 N차 관람은 주차별 굿즈 이벤트 기획을 통해서 좌석수 유지가 가능한 전략으로 영화관의 장기 상영으로 이어지는 모습도 보여주었는데요. 그래서 요즘 영화관에 가면 마치 맥도날드처럼 한쪽에 굿즈가 전시되어 있고 키오스크에서 굿즈를 판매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현상이 얼마나 두드러졌는가 2025년 12월 15일 기준 올해 흥행작 순위로 살펴보자면 1위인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이 568만 관객으로 1위인 가운데 5위도 체인소맨 레제편이 차지하고 있었고 1위에서 5위 안에 한국 영화는 좀비딸 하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올해 100만 이상 관객을 동원한 영화는 총 25편이었는데 관객 수 107만으로 23위에 랭크되어 있는 저예산 영화 얼굴을 제외하면 보통의 상업영화는 200만 명은 넘겨야 손익분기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올해 200만 명 이상의 관객을 기록한 영화도 14편밖에 되지 않았고 이를 한국 영화로만 좁히면 좀비딸, 야당, 어쩔 수가 없다, 히트맨2, 보스, 하얼빈, 승부 등 7편에 불과합니다. 그마저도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실제 웹툰 원작이 있는 좀비딸의 경우 손익분기점 220만을 넘겨 괜찮은 수익을 낸 거의 유일한 한국 영화이며 간신히 100만 관객을 넘긴 전지적 독자 시점의 손익분기점은 600만 명이었기에 대규모 손실을 보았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1000만 이상 관객의 파묘, 범죄도시 4를 비롯해 750만 관객을 기록한 베테랑2 같은 흥행작들이 있었지만 올해는 정말 처참한 수준으로 흥행에 실패하고 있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처참한 흥행 실패에 영화에 대한 신규 투자가 끊긴 상황에서 내년 2026년 개봉을 목표로 작업 중인 영화는 지금 앞서 말씀드렸듯이 20편 내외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상영할 영화가 부족하고 흥행도 되지 않는 영화를 선보이는 극장들이 버틸 수가 없는 노릇일 텐데요. 결국 본격적인 영화관 운영 기업들의 희망퇴직이 시작되었습니다. 얼마 전 롯데시네마는 전 직원 대상 희망퇴직을 받는다고 공지했는데요. 이번 희망퇴직은 롯데시네마의 운영사 롯데컬처웍스의 직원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며 직급 구분 없이 근속 10년차 이상의 직원들을 대상으로 희망퇴직을 받는 형태였습니다. 희망퇴직의 조건은 월 기본급에 근속연수를 곱한 금액을 퇴직 위로금으로 최대 15개월치까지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었는데요. 사실 최근 영화관도 키오스크로 발권과 스낵 주문이 일상화되며 무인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는데 저도 주토피아2를 관람하기 위해 최근 극장에 가보니 스낵바의 직원 두세 명, 통합 출입구에 검표 직원 1명, 청소 직원 한두 명 등 정말 소수의 인원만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영화 산업의 위축과 함께 메가박스와 합병을 선언했던 롯데시네마가 이번에 희망퇴직까지 진행하며 본격적인 비용 절감에 나선 가운데 영화관의 폐점 또한 이어지고 있었는데요. 롯데시네마는 작년에 무려 10개 지점의 문을 닫은 것에 이어 올해는 직영 1곳, 제휴 3곳 등 총 4곳의 폐점을 진행하며 현재 롯데시네마의 영화 관수는 보시는 것처럼 스페셜관 10개, 일반관 135개가 존재했습니다. 그럼 이런 구조조정과 폐업이 롯데만의 문제냐 하면 당연히 아니죠. 업계 1위 CGV도 올해 2025년에만 두 번의 희망퇴직을 실시했습니다. CGV는 올해 2월 근속기간 7년 이상 대리급 직원들을 대상으로 희망퇴직을 시행했고 이로 인해 약 80명 정도가 회사를 떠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리고 이어 9월에도 두 번째 희망퇴직 신청을 받았고 일부 부서에 대한 통폐합도 완료하는 등 실적 부진을 벗어나는 데 집중하는 모양새였습니다. 이렇게 다급하게 움직이는 데에는 CGV가 올해 2분기 기준 국내 영화사업 매출액이 1,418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26.8%나 감소했고 영업손실은 173억 원으로 적자 전환했기 때문인데요. 또한 2분기 기준 부채는 3조 3,265억 원으로 자본 5,345억 원의 6배에 달할 정도로 재무 건전성도 악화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CGV는 하반기 들어서만 파주 야당점, 하계점, 의정부 태흥점의 영업을 종료하는 등 올해 들어서만 영화관 12곳을 폐점하며 현재 남아있는 CGV의 영화관 수는 178개로 롯데시네마와 큰 차이가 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메가박스는 아직 희망퇴직과 관련된 소식은 없었지만 롯데시네마와의 합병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 구조조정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메가박스도 작년에 일산점을 비롯해 6개 지점을 폐점한 것에 이어 올해 10월 성수점의 영업을 종료했습니다. 이로써 남아있는 메가박스 지점은 120개 정도인데요. 롯데시네마와 합병이 진행된다면 상권이 겹치는 비효율 점포들은 대거 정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영화관 운영사들의 실적 또한 좋을 리가 없겠죠. 지금 보시는 표처럼 CGV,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모두가 처참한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특히 메가박스는 5년간 누적 적자가 1,754억 원에 달할 정도로 상황이 심각했습니다. 코로나 이전 한국 영화가 잘 나가던 시기였던 2019년 연간 2억 명을 넘겼던 한국 영화 관객 수는 올해 2025년에는 1억 명이 붕괴될 정도의 위기로 상황이 심각했는데요. 문제는 이게 잠깐의 흥행작 부재에 따른 위기가 아닌 구조적인 문제라는 점입니다. 새로운 영화가 극장에 개봉될 통로가 사라지며 좋은 작품들은 극장 개봉보다 넷플릭스 오리지널을 선택하고 있는 현실이기 때문인데요. 영화관 입장에서는 그럼에도 편당 수익률과 회전율만 따지고 있기에 여전히 다양성 영화나 신인 감독의 작품 등은 스크린을 확보하기에도 어려운 것도 사실이어서 관객들이 볼 수 있는 영화는 점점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결국 투자와 제작도 줄고 시장 전체가 스스로 위축되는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내지 못하는 모습으로 가고 있는데요. 올 한 해만 해도 넷플릭스를 비롯해 오리지널 시리즈로 수많은 장편 영화가 OTT 플랫폼을 선택한 것을 알 수 있고 특히 이미 주요 작품은 넷플릭스로 흡수되고 있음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기만 해도 시리즈물이 아닌 영화가 넷플릭스 오리지널을 선택하는 사례는 다음 정도의 사례였지만 최근에는 전도연, 설경구, 조인성, 조여정 주연의 이창동 감독의 신작 가능한 사랑도 국내 극장 영화 투자를 받지 못해 넷플릭스 오리지널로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주요 영화인들마저 탈극장이 가속화됨에 따라 영화 업계는 더 이상 영화가 극장에 걸려야 한다는 부분을 필수가 아닌 선택으로 여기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장편 영화 한 편보다는 시리즈물 제작으로 콘텐츠 제작 환경이 변화함에 따라 영화 감독들도 오징어 게임의 황동혁 감독처럼 장편 영화에서 시리즈물 연출로 전환하는 경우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영화관은 이제 연말 개봉 기대작 아바타 불의 재처럼 아이맥스 영화관 같은 대형 스크린에서 관람할 만한 블록버스터 아니면 올해 흥행한 귀멸의 칼날, 체인소맨처럼 팬덤 소비 형태의 영화 외에는 전멸해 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추세라면 영화라는 콘텐츠는 점점 OTT 시리즈물로 대체되며 극장 영화는 콘텐츠가 소수의 마니아만 찾는 형태로 축소되고 영화관은 마치 박물관처럼 특별한 전시를 보고 싶을 때 찾는 형태가 되어버릴지도 모르겠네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